자, 이 문제는 파포스의 중선정리를 알면 되게 쉽게 풀 수 있는데, 파포스 중선정리가 뭐냐? 이런 거지. 어떤 삼각형에서 양 사이드의 길이의 제곱, 그러니까 얘를 A라고 얘를 B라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쉽게 구할 수 있는 거야. 중선, 이게 중선이거든. 중점을 연결하는 선을 중선이라고 해. 얘는 요걸 C라 하고 요걸 D라 하게 되면 C제곱 플러스 D제곱이 돼. 의 두 배가 돼. 얘를 파포스의 중선 정리라는데, 솔직히 이 문제가 뭐 시험에 출제됐은 경우는 잘 없는데 일단 뭐 질문이 왔으니까 해보자고. 자, 지금 보면 이 두 점이 있고 이 원위에 점 하나가 있어. 이 길이 두 개의 길이의 제곱의 합을 구하자는 거야. 그지? 그럼 이게 좀 어렵지, 그지? 왜? 두 개의 길이가 다 바뀌니까 이해가 잘 안 되는 거지. 근데 얘를 연결한 다음에 얘의 중점을 딱 찍으면 이 중점의 좌표가 결정이 돼. 이 둘의 평균으로. 자, 얘는 2,0이잖아. 얘는 1,3이니까 2분의 3, 2분의 3이 될 거야. 그러면 너의 길이는, 그지? 양 사이드의 길이의 제곱의 합은 요 길이, 그치? BM의 길이와 이 길이의 제곱의 두 배가 된다는 거야. 뭐의 두 배? 두 배? BM의 길이의 제곱 플러스 AM의 길이의 제곱이, PM의 길이의 제곱이 되는 거지. 의 두 배가 되는 거라고. 이게 파포스의 중선정리야. 자, 이게 왜 좋으냐면 이게 길이가 상수가 나오거든. 그지? 이때 BM의 길이의 값은 얼마가 되겠어? 이 길이를 구해본다 친다면 BM의 길이의 제곱은 피타고라스 정리에 따라서 자, 2분의 3에서 1을 빼면 2분의 1 되잖아. 2분의 1의 제곱 플러스 또 마찬가지로 2분의 3의 제곱이 될 거야. 3에서 2분의 3을 뺐으니까. 자, 4분의 1 플러스 4분의 9가 되니까 4분의 10, 2분의 5가 나온다는 거지. 그럼 얘가 2분의 5인 거야. 플러스 PM의 길이의 제곱만 구하면 돼. 그지? 그럼 얘가 길이가 최대가 되면 얘도 최대가 되고, 얘가 최소가 되면 얘도 최소가 되는 거야. 그래서 두 개의 길이가 아니라 하나의 길이만 보면 되는 거지. 그럼 어떻게 하면 이 길이가 최소가 되겠니? 이건 점과 원위에 있는 한 점 간의 거리의 최소값이니까 중심을 지나도 직선을 그어주면 되지. 그럼 여기서부터 원점까지 거리에서 반지름의 길이를 빼면 그게 최소거리인 거야. 그치? 그래서 이때 PM의 길이의 최소값은 O에서부터 M까지 거리에서 반지름의 길이를 빼면 되는 거지. 그럼 O에서부터 M까지 길이는 얼마냐? 피타고라스 정리 써야겠지? 루트에 4분의 9 플러스 4분의 9. 그지? 그래서 반지름 1을 빼면 되는 거지. 그럼 얼마가 돼? 자, 이게 얼마니? 2분의 3루트 2가 되겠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그지? 그럼 얘의 두 배가 되는 거지. 그러므로 이 전체 길이의 최소값은 2배의 2분의 5 플러스 얘를 또 제곱을 해야 돼. 2분의 3루트 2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되는 거지. 그렇지? 자, 그럼 2 곱하기에 계산이 좀 복잡하네. 2분의 5 플러스 얘는 제곱하면 자, 얼마가 되겠죠? 4분의 18이 되나? 그러니까 2분의 9가 되고 마이너스 3루트 2가 되고 플러스 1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2를 곱해버릴까 그냥? 2분의 14니까 이거 뭐 복잡해. 5 플러스 9 마이너스 6루트 2에 플러스 2가 되니까 14에다가 16 마이너스 6루트 2, 뭐 계산 잘못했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이렇게 풀면 될 거야. 자, 혹시 계산이 틀렸으면 모르겠는데 안 그러면 맞을 거다.